인생을 백팔십 도 바꾸어줄 감탄사 나오는 인생 명언. 하나. 말은 아낄수록 좋다. 단 좋은 말은 아낄 필요가 없다. 둘. 기대가 클수록 실망이 크지만 기대되는 하루를 만드는 건 자신의 몫이다. 셋. 행복은 멀리 있는 것 같지만 늘 가까이에 있는 법이다. 넷. 한 번 아니면 끝까지 아니다. 다섯. 가장 좋은 투자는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것이다. 당신의 능력은 그 누구도 가져갈 수 없다. 여섯. 새로운 일을 시작할지 말지 고민될 때에는 일단 가볍게 해보자. 그 뒤에 결론 내어도 된다. 일곱. 모두에게 잘 보이려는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말자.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. 여덟. 내 인생이 주인공인 만큼 다른 사람의 삶도 그렇다는 걸 잊지 말자. 아홉. 한 번뿐인 인생이라 생각이 든다면 최선을 다하라. 일할 때든 놀 때든 간에 말이다. 열. 기분대로 말을 하고 행동하다 보면 결국 손해보는 건 나다. 열하나. 재치있게 행동하고 센스있게 말 한마디 하는 건 경험과 관심에서 비롯된다. 주위를 잘 살펴보자. 열둘. 누군가를 미워하며 사는 건 감정 낭비가 심하다. 불필요한 것에 감정을 쏟지 말자. 열셋. 하고 싶은 일은 꼭 해보라. 그래야 좋아하는 일을 찾을 수 있다. 열넷. 무엇이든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말고 살자. 세상에 당연한 일은 없으니까. 열다섯. 부자가 되기로 선택했다면 이에 걸맞는 행동과 말들을 선택하자. 열여섯. 잘 되는 사람의 생각을 모르겠으면 행동을 따라하라. 천재라 불리는 이들도 처음에는 모방으로 시작했다.